하프 무스탕 코트입니다. 스페인 라도마사의 원피를 사용하고 있고요. 가볍고 편안하고 부드러운 무스탕의 퀄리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스페인 라도마사의 원피는 루이비통이나 발렌시아가 등 해외 유명한 브랜드에서 무스탕을 만들 때 사용하는 프리미엄 소재 중에 하나입니다. 로보에서 편안한 가격으로 쇼핑하실 수 있고요. reversible이 가능합니다. 가죽면을 앞쪽으로 입으실 수도 있고 퍼 쪽을 앞쪽으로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반 사이즈이신 분들은 위로 살짝 여유롭게 넉넉하게 입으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길이도 여유감이 있어서 슬랙스 차림에도 예쁘고요. 롱부츠 신으셨을 때 코디도 멋있게 하실 수 있습니다. 스커트 입으셨을 때도 편안하게 입어보실 수 있는 아이템이고 연말 룩으로 추천해드립니다. Reversible 무스탕 머플러 세트입니다. 편안한 길이감이고요. 역시 reversible이 가능합니다. 스페인 라도마사의 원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부드럽고 가볍게 입어보실 수 있습니다. Deep navy, yellow 두 가지 칼라 준비되어 있고요. 머플러와 세트로 착용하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두 가지는 세트로 착용하실 수 있지만 머플러 따로따로 하실 수 있고요. 역시 reversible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죽면을 앞쪽으로 입어보실 수 있고 퍼를 앞쪽으로 입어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서 얼마든지 다양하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루즈한 핏의 청바지하고 입으셔도 멋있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이태리 램스킨입니다. 안쪽에 헝가리 구스 구공일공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충전재로 헝가리 구스가 들어가 있고요. 솜털의 비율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따뜻하고 아주 가볍게 입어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 스트링이 준비되어 있는 디자인입니다. 기본적인 스타일이고요. 스탠 카라로 되어 있어서 지퍼를 끝까지 올리게 되면 머플러 필요 없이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가벼운 느낌이고 크림 색상 적극 추천해드리고요. 환한 느낌으로 입어보실 수 있습니다. 양가죽의 팬츠입니다. 뒤쪽이 밴드로 디자인되어 있고요. 일자 핏으로 살짝 여유로운 핏으로 내려오는 팬츠입니다. 위에 상의를 살짝 짧게 입으셔도 되고 여유롭게 길게 연출하셔도 다양하게 코디하실 수 있는 아주 편안한 바지입니다. 뻣뻣하지 않고 무겁지 않습니다. 뒤쪽의 밴드도 여유롭고 편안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이고요. 사은품으로 양가죽 크로스백까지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태리 양가죽 크롭 재킷입니다. 루즈한 핏에 겨울 코트하고 같이 연출하셔도 되고요. 간절기에 입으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습하지 않은 여름에도 착용하실 수 있을 정도의 프리미엄 양가죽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유롭고 편안한 스타일의 카라 형태, 라펠이 여유롭게 디자인되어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양쪽으로 여미셨을 때도 충분하게 멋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나이 상관없이 입어보실 수 있는 아이템 추천해드립니다. 공구는 십일월 육일부터 십일월 십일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이 놀러오세요.